안녕하세요. 유튜브 기자단 권유진입니다. 어, 제가 이번 방학을 맞이해서 뭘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전공이 뮤지컬 전공인데 화음 넣는 법을 몰라가지고 제 주변에 아주 화음을 잘 넣는 사부님이 있다고 해서 배우러 왔습니다. 한번 배우러 가볼까요? 가보겠습니다. 어, 사부님!
어, 안녕하세요. 아, 땀나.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화음을 배워보려고 사부님한테 이렇게 왔는데 화음을, 네, 화음을 그렇게 잘한다는데.
음, 잘 찾아오셨어요. 네. 아, 네. 일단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안녕하세요. 저는 백석대학교 삼 학년 화음장인 권가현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아, 화음을 얼마나 잘 넣으시길래.
어, 웬만한 노래들을 다 그냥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정말요?
네, 그래서 다음 질문은, 네.
아, 네. 그래서 오늘 화음을 넣는 방법이랑 그걸 응용해서 노래에 오늘 넣어서 이제 불러주실 수 있는지.
<laughs> 아, 네. 그럼요. 당연합니다. 네.
어, 그러면, 네.
그럼, 네. 저희 그러면, 어, 화음을 들어가기 앞서 화음에 대한 이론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네. 네. 오, 정리까지.
<clears throat> 아, 그럼요. 화음이란 높이가 다른 두 개 이상의 음이 함께 어울려내는 소리를 화음이라고 해요.
어, 잠시만요. 맞나요? 아.
자, 이런 걸 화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럼요.
아, 혹시 법칙이 있나요?
자주 쓰는 주요 화음이 있어요.
어,
그건 바로 다장조 기준으로
네.
이 음들을 삼 도씩 쌓아서 이렇게 하는 화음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laughs> 도레
저의, 저를 편집을 뭐, 너무 어렵게 만드시려고 하시네요.
네. 아. <laughs> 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저희가 오늘 배울 건 삼화음이니까 삼화음만, 네, 삼화음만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노래를 응용해서.
네.
아, 일단 더우니까 살짝 옷을.
아, 네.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화음의 의미를 잘 아셨죠? <laughs> 아셨을 거라 믿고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유진 씨가 픽한 Marry Me라는 곡을.
아, 죄송한데 설명 끝인가요? 화음을 넣는 법, 화음의 정의.
네. 아, 넘는 법, 넘는 법. 화음의 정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개 이상의 음이 어울려 나는 소리를 화음이라 하고요.
네.
그리고 넣는 법. 넣는 법은 간단해요.
도에서 도, 도에서 레까지 가는 걸 이 도, 도에서 미까지 가는 걸 삼 도, 도에서 파까지 가는 걸 사 도라는데 대부분 화음을 넣을 때는 삼 도 화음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음, 아, 확실한가요?
많이 사용하는,
확실하냐고요?
많이 사용하는 건 <laughs> 확실합니다. 네.
아, 그러면 혹시 이 노래에 적용을 한번 해볼 수 있나요?
노래를 그럼 틀어볼까요?
노래요? 아,
저기 죄송한데 철자가 틀리셨어요.
아, <laughs> 죄송해요. 이거 맞죠?
아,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면 될까요? 비 내리는 날엔 우산이 돼주 빛이 돼줄게.
되는 거 맞나요?
더운 날엔 바람이 오직 그대 남자로 살고 싶어요. Marry me down.
아, 전혀 모르겠어요.
혹시 유진 씨는 이게 화음을 넣을 수 있으신지?
아, 저요. 한번 불러볼까요?
아, 그러실래요?
카메라 봐주세요. 어둠이 오면 빛이 돼줄게.
네, 일단 알겠고요.
<laughs> 아직, 아직 Marry Me 해야죠.
아, 아, 네네네.
어, 뭐야?
어머, 이게 갑자기 애 튀어나왔대.
문득 떠나고 싶으면
저기요.
함께 할게요. 뭐예요?
처음부터 초, 초반부터 천천히. 저희는 삼 도 화음을 적용해서 플랫이에요.
아, 네.
여기서 세 개의 음이 올라갔죠?
아,
삼 도 화음. 이게 멜로디고요. 이게 화음음이에요.
아, 나래
제가 한번 쏴볼게요. 시작! 비 내리는 날엔 우산이 돼.
우산이 돼주고.
아니, 아니, 아니요. 제 음을 따라오시면 안 되고요.
어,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빛이 돼줄게. 오빠!
아, 유진 씨의 삼 도 화음 너무 멋지십니다.
네. 아, 너무 어려워요.
하지만 아니요, 그냥 여기 음 위에 삼 도로 써오면 되는 거예요.
아, 진짜.
음은 레예요. 비, 비, 비 내리는 날엔 우산이 돼주고 두미오.
비 내리는 날엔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여기서 걸리시네요.
<laughs> 네, 아, 역시 응용은 아직 어려워요.
네, 근데 여기까지 너무 잘하셨어요. 어, 네, 감동받을 뻔했거든요.
아, 정말요? 어, 네. 어둠이 오면 빛이 돼, 빛이 돼줄게.
그거예요. 여기서 이제
Marry me. 마스카라를 올려야 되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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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흉, 네, 해볼게요. 카메라 보고 시작.
Marry me, marry me. 오, 그거예요.
아, 네.
한번 해볼까? 시작.
Marry
Marry me. 근데 여기서 꿀팁.
네.
방금 메
<laughs> 왜 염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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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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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부님, 염소 출신이세요?
뭐, 뭐, 뭐 부르면 되죠?
화, 화음 한번 해보실래요?
제가 화음이요?
네.
Marry Me?
네. 시작.
네.
혹시 악보 보실 줄 아세요?
악보 본다는 그게 뭐죠?
이렇게 음표들을 보고 피아노를 눌러서 칠 수 있는 거지.
아,
그러면 그냥 말 그대로 여기 있는 솔이면 삼 도, 시면 삼 도 이렇게 쌓아서 부르는 걸 연습해 보시면은 이게 금방 따라올 수 있거든요.
시, 네.
이거를 이제
음,
정해진 이걸 근음이라고 해요. 정해진 음, 원래 멜로디 처음 시작하는 음을 근음이라고 해요.
음,
근음을 알고 여기서 삼 도를 알아서 근음만 듣고 쌓을 수 있는 것을 상대 음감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이게 사람들이 연습을 통해서 후천적으로 상대 음감이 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유진 씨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
<clears throat>
음. 이렇게 짧고 간결하게 화음을 좀 이렇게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저는 항상 정해진 음만 피아노 쳐가면서 연습을 했어서 음을 쌓아가면서 해본 적은 처음이기 때문에 너무 어려웠어요.
음,
뭔가, 음, 음을 찾기가 힘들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럼요. 누구나 이런 걸 처음 접하게 되면 모두 힘든 법이고 저도 또한 그랬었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악보를 보시고 피아노를 치면서 삼 도를 쌓으면서 연습을 하면 유진 씨도 나중에 후천적으로라도 이렇게 상대 음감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생길 수 있다!
아,
음.
그 혹시 선천적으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